안녕하세요. 팩트코인 여러분, 강미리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자, 비트코인의 네 번째 반감기와 이 도지코인을 기념하는 사월 이십일 도지데이입니다. 이 두 가지의 이벤트가 겹치면서 이 코인 시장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데요. 특히 이 밈 섹터, 이 밈코인 시장이 다시 강세를 보이면서 우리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승 가능성이 높은 이 급등 종목까지 추천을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에 주요 밈코인들이 이 두 자릿수의 급등을 기록을 하면서 시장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자, 시총 이 위 시바이누는 이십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이 플로키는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 작년에 솔라나의 상승 랠리를 이끌었던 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죠. 이 봉크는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사월 이십일 이후에 최대 상승폭을 직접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강아지 밈코인들이잖아요. 이 강아지 베이스의 밈코인들은 이미 여러분들도 꽤 많이 알고 계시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고래 시그널 텔레그램 방에서 좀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최근에 다른 밈코인들, 개구리 밈코인이죠. 이 페페코인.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에 무기한 선물 상장 소식이 나오면서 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보였죠. 이렇게 새롭게 떠오르는 밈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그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이 매수, 이 진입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 강아지 그리고 개구리 이런 밈코인을 뛰어넘는 엄청나게 상승세를 보이는 신규 밈코인 메타가 등장을 했어요. 바로 고양이 형태의 밈코인입니다. 자, 개세상 속 고양이, 이 솔라나 기반의 이 뮤가 이십이일 상장을 하고 이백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어마어마하죠. 역시 밈코인의 위력이 이 첫 상장과 함께 기세가 무서운데, 자, 시가총액이 약 사억 구천팔백만 달러, 그리고 지난 십오일에는 세계 사 위 규모 가상화폐 거래소 오케이엑스에도 상장이 되면서 거래 규모가 더욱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고요. 최근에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에 대한 불안감으로 가상화폐에 대한 투심이 하락을 하는 가운데 이 코인은 이 저점 대비 삼백 퍼센트 가까이 반등을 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움직임이 좋은 코인 중에 하나라고 밝혔고요. 또 솔라나에서 발행된 또 다른 고양이 코인이죠. 이 팝캣 또한 이백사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기록을 하면서 이 밈코인 시장의 새로운 대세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고양이 코인의 특징이 뭐예요? 제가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올려드렸다시피 이 솔라나 기반이고 고양이 형태라는 건데요. 자, 이러한 공통점을 갖고 있는 이런 밈코인들을 파악을 하고 미리 알고 대응을 한다면, 우리가 매수까지 했다면 과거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가 보여줬던 좀 폭발적인 이런 상승 랠리 수익을 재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어서 소개해드릴 이 급등 코인 또한 여러분들이 꼭 집중을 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이 코인도 이 솔라나에서 발행된 고양이 형태의 밈코인이에요. 이 솔라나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태어난 종목이고요. 최근에 이 솔라나의 인기를 등에 업고 이 탈중앙화 거래소 디엑스 플랫폼 일 위를 차지한 주피터에서 발행을 했고, 또 솔라나뿐만 아니라 이 주피터의 상승세까지 등에 업고 폭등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밈코인은 사실 정체성이 좀 캐릭터라는 거 외에는 커뮤니티에서 파워가 많이 나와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팝캣 코인 이백사십 퍼센트 급등을 했었죠. 아, 이 코인은 팔로워 수가 일 점 팔만 요 정도에 불과하는 데 비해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급등 코인은 팔로워 수가 십오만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팔로워 수가 늘고 있는데 벌써부터 엄청나게 커뮤니티에서 인기를 보이고 있는 그런 코인이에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생소한 종목들 제가 미리 다 파악을 해서 제가 영상에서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모두 알고 계셔야 기존에 있던 종목 외에도 신규 코인에 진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시드를 조금 더 폭발적으로 늘려갈 수 있다는 거 꼭 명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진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자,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텔레그램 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링크를 받고 나서 누르시고 입장을 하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이 모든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현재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반감기 이후에 그리고 남은 사월 동안 어떤 종목에 진입을 해서 좀 수익을 늘려갈 수 있을지 도움되는 내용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밈코인들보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이런 좀 신화적 랠리를 재현했던 종목만큼 그 상승을 기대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타이밍 중요한 거 아시죠? 이 타이밍 놓치지 말고 바로 들어오셔서 상세한 대응 전략 공유 받으세요. 자, 이번 주도 여러분들의 수익 실현을 기대하면서 저도 최대한 발빠르게 많은 자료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브리핑 자료들 굉장히 많이 올려놨으니까요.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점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